마지막 발표는 청도의 그루 경영체 청도 청정두릅에서 준비해 주셨는데요. 청도 청정두릅인 지역의 두릅 재배 농가가 머리를 맞대어 새로운 소득원을 창출하는 그루 경영체입니다. 지역에서 대표 임산물 생산 업체로 잘 성장하고 있는 경영체이고요. 청도 청정두릅의 정충민님 모시고 산나물의 황제 청도 청정두릅을 만나다 함께 공유하겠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청도 청정두릅은 산나물의 황제라는 주제로 이렇게 만나 뵙게 되었습니다. 간단하게 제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청도 청정두릅 농업회사법인에서 총무로 맡고 있는 정충민입니다. 그리고 제가 2003년도에 한국농수산대학교를 졸업을 하고 그해 11월 달에 임업 후계자가 되어서 산도 한 20헥타, 10한 7, 8헥타 정도 운영을 하고 산나물이라든지 그리고 산림복합경영, 흑염소하고 이렇게 키우다가 제가 이제 한 10여 년 전에 이제 교통사고가 나서 한쪽 다리를 잃고 이제 농협 산에서 이제 할 수 있는 일들이 많이 없어서 지금은 이제 그래도 이제 산나물이 이제 우리한테 소득이 봄철 소득이 좀 있어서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인가 소득을 높일 수 있을까 생각을 하고 자꾸 이제 그 환경이 좋은 쪽으로 만들어 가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분들이 우리 한 몇 명 모여서 규모화를 만들자고 하는데 전부 다 이제 제품 규격화도 되지 않고 시장 경쟁력이 없어서 이렇게 한 10농가 정도가 모여서 규모를 한번 만들어 보자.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서 처음에는 이제 작목반을 운영했습니다. 작목반을 운영하고 있었는데 작년에 우리 그 청도 그루 매니저 이장우 매니저님이 이런 사업도 있는데 한번 함께 가지 않겠나는 제의가 들어와서 찾고 있었는데 정말 잘 되었다 싶어서 이제 언뜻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신청을 해서 6월 달에 1차 면접을 봤는데 아쉽게 떨어졌어요. 떨어진 이유를 모르겠어. 우리는 잘했는데. 또 이제 10월 달에 또 다시 이제 꼭 이제 임산물 생산하는 거는 우리가 그루 경영체로 해서 지원도 받고 우리를 알릴 수 있는 방법들은 이 분야밖에 없다고 생각해서 한 번 더 도전을 했는데 그때는 그것보다 발표도 못한 것 같고 못했는데 <laughs> 붙여주더라고요 또. 그래서 이제 됐는데 이제 사업을 하려고 그러니까는 11월 달에 하고 12월 달에 하니까는 뭐 생산할 수 있는 것들이었고 그냥 1년을 지나가고, 그래서 이제 2년 차가 되어서 처음에 이제 계획했는 게 이제 올해 1월 달에 이제 우리가 이제 할 방향들이 뭐냐 좀 알아야 되겠다. 교육을 이제 주위에 한번 보고 듣고 이제 그리고 교육을 받고 나서 이제 어떻게 하는지 한번 가봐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또 가는 거 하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제 사업을 조금 넓히려고 그러면 사업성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또 지원받을 수 있는 게 뭔지 이렇게 받고 나서 좀 후에는 이제 확장을 시키려고 이렇게 네 가지 활동으로 나눠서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교육은 일찍 2월 달에 주위에서 이제 그 동농가로 이렇게 운영하고 있는 곳에 가서 장아찌 가공과 판매, 그리고 인터넷 판매 이런 것들 하는 경산에 있는 산에 고니 엄마 농장에 가서 여러 가지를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이제 가공도 생각하고 있었는데 거기서 말씀하시는 게 처음에 가공하면 비용이 너무 많이 든다고 우리하고 M&A 해서 제품을 조금 만들어 가지고 반응이 좋으면 공장하는 것도 늦지 않으니까는 내가 가지고 있는 노하우를 가르쳐 주겠다 해서 감사하게 받고 오고, 그리고 이제 다른 또 이제 공동체를 만들려고 하니까는 저기 경산에 있는 중간 지원체에서 마을기업 입문과정 여기도 수료를 다 했습니다. 교육은 이렇게 두 번, 한 세 번 정도 받았는데 크게 한 것은 이렇게 두 번이고요. 그리고 견학은 이제 그래도 두릅 가격을 가장 잘 받는 곳을 이렇게 저기 가락 농수산물 시장에 보니까는 우리나라에서는 장흥, 보성 쪽에서 가장 높은 가격을 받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선택한 곳이 저기 전라도에 가면 장수나 이런 곳도 많이 하고 있는데 가격이 제일 높은 곳이 이곳이라서 이제 견학을 하게 되었는데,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산지 견학하고 이제 산지보다는 관리를 할 수 있는 밭하고 두 군데를 나눠서 가게 되었는데, 산지를 보니까는 이렇게 너무 비용도 많이 들고 저희도 노령화가 돼서 잘 못하는데 밭으로 가야 되겠다는 생각이 이제 거기 둘러보면서 이제 나서 우리는 이제 밭으로 가자고 결정을 내고, 견학이 이제 지금 위에 사진 같은 경우에는 2월 달에 가서 이제 순이 올라오기 전이고, 그리고 밑에는 보면 5월 말경에 가서 이제 저기 수확하고 나서 이제 관리하는 모습. 지금 이게 PPC 만든 게 최근에 만들어 가지고 요 갔다 오고 나서 다시 또 견학을 마지막 견학을 한번 갔다 왔는데 그거는 지금 사진이 없습니다. 이렇게 견학은 두 군데를 갔다 왔었고, 그리고 사업 같은 경우에는 올해 이제 작년도에 우리가 산지에 있는 두릅도 판매액이 1,000만 원 가까이 되었습니다. 근데 너무 이제 관리가 하기 어려워서 이제 그 올해 그대로 하면 한 1,500만 원 정도 되는데 거기 조금 줄여가지고 밭으로 이렇게 확장을 시켰고, 그리고 밭을 확장시킨 것에서 남는 수입액이 올해 공판장보다는 로컬푸드 주위에 우리 청도 위치가 경산, 대구 뭐 이렇게 가까운 광역시를 1시간 내에 갈 수 있는 데가 세 곳이 있습니다. 부산, 울산, 대구 이렇게 해서 이제 로컬푸드에 내는 걸로 해서 한 1,000만 원 정도 소득을 올렸고, 그리고 청도군에서 이제 또 공모사업을 했는데 2002년 신소득 작목 육성 사업에 선정이 되어서 2천만 원 네, 지금 선정이 되었는데, 아직 저희가 그 사업 내용으로는 묘목 구입하고 내년에 쓸 캡슐이라든지 박스라든지 이걸 했는데 아직 사업은 완료가 안 됐습니다. 11월 말까지 완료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 확장으로는 그 보조사업 받은 거하고 재배지를 좀 더 넓혀보자. 그래서 저기 재배지가 과수원하고 있는 건데 전부 이렇게 그 포크레인 작업을 해서 한 지금 요 부지가 지금 한 10,000제곱미터고, 지금 또 다른 부지에 올해 이제 작황하고 인건비가 너무 비싸서 다 한 5,000제곱미터 더 해서 한 총 한 15,000제곱미터 정도는 지금 확보를 해서 올해 내년 2월까지 확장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하면서 이제 행정적으로 이제 저희가 해야 될 것들이 법인을 만들고 사업자 등록을 내어서 이제 그 임업, 농업, 도소매업, 제조업도 내야 되는데, 제조업은 이제 아까 거기 산에 산야초처럼 말씀한 것처럼 거기서 OEM을 잘해가지고 잘 되면 이제 제조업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리고 경유체 여기서 지원해주는 그 마케팅 지원 사업으로 내년 쓸 포장재 디자인들 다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청도 청정두릅의 미래는 재배지를 확보를 많이 해가지고 인가 소득을 높이는 거고, 지금 우리나라 전체적으로 문제지만도 고령화 뭐 이런 형태로 가고 있는데 저희가 살고 있는 곳도 65세 이하가 저하고 한 2명밖에 없습니다. 한 150명 정도 사는 동네인데 좀 이렇게 공동체를 형성해서 그분들도 노후에 조금 소일거리를 할 수 있고 잘 되면 자녀들이 다시 그 귀농해서 이제 그 2세 경영이 될 수 있는 걸 꿈꾸고 있습니다. 질문 이제 요걸로 이제 그리고 이게 이제 일찍 만들어서 그런데 지난 10월 14일 날 경상북도 제2회 산림박람회 할 때 저희가 이제 두릅 장아찌를 가져가서 판매를 하고 시식을 했는데 완판을 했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여기 이제 보는 게 저희 동네 전경입니다. 예.
네, 동네 자랑을 끝으로 마무리 되시는 거죠?
예, 예.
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두릅 생산하는 지역이 엄청 많잖아요.
예.
그러면 청도 청정 두릅, 다른 지역에서 생산하는 두릅과 우리는 이게 달라. 꼭 먹어봐야 돼. <laughs> 뭐 이런 게 있을까요? 자랑해 주시죠.
아까 설명을 안 했는데 임산물을 생산하기 위해서 삼위일체가 돼서 좋은 임산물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환경과 소비자와 생산자 이렇게인데, 이제 환경도 이제 토양과 물, 수분과 공기가 하는데, 청도는 이미 떠오르는 게 청도하면 청정, 이게 이제 많은 사람이 이렇게 좋은 긍정적인 반응을 내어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토양하고 관리를 해서 두릅 순을 20g에서 25g을 한 번에 먹기 좋도록 이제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그거는 처음 들었어요. 그죠? 20g에서 25g으로.
그게 이제 먹기가 제일, 한 입에 들어가기가 제일 좋은 크기입니다.
네. 아, 청도 청정 두릅은 25g짜리이다.
예, 20에서 25g짜리.
아하, 그렇군요. 좋은 거군요.
예, 예, 예.
네네.
앞으로 많이 부탁드립니다.
내년에 3년차로서 각오 간단하게 말씀해 주시고. 네.
3년차, 2년차 발전한 것보다 1년차는 그냥 지나갔고, 이제 3년차인데 2년차인 것 같은데 올해보다 성장을 더욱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네.
예, 이상입니다.
네. 네, 응원하겠습니다. 저희도.